자, 분석 작업 일 번 볼게요. 피벗 테이블 문제입니다. 비의 투 셀 선택해서 삽입에 피벗 테이블 클릭해 주세요. 피벗 테이블 만들기 대화 상자에서 외부 데이터 업무 사용 클릭해 주시고 연결 선택 클릭. 더 찾아보기 누르셔가지고 C 드라이브에 컴활 일 급에 스프레드시트에 기출문제. 자, 문제 보면 청약이라고 있을 거예요. 청약 데이터베이스 열기. 자, 비투 셀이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확인 클릭해 주세요. 됐죠? 자, 오른쪽에서 이제 행과 열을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는데, 전용 면적은 열에다가, 지역은 행에다가 이동 각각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현재 예치금은 값에다가 드래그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일단 자, 상단에 보시면, 어, 선택해서 디자인에서 보서 레이아웃은 개호 형식으로, 이건 항상 나오죠. 개호인지 테이블인지는. 그 다음에 지역을 이제 범위를 지정해서 그룹할 건데, 문제를 보시면서 해주시면 돼요. 지금 기타 지역 먼저 해볼까요? 아, 지금 기타 지역 먼저 해볼까요? 아, 부-, 짧은 거 먼저 할게요. 부산하고, 부산하고, 그러니까 비의 육 셀, 비의 팔 셀, 요 두 개를, 아이고, 요 두 개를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어, 여기 보면 그룹이 있죠. 됐나요? 자, 그룹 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거 이제 이름은 뭐, 여기 보면 서울, 부산으로 정해주시면 돼요. 서울, 띄고, 부산. 자, 대전. 어, 대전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울산과 인천광역시. 울산과, 아이고, 대전, 울산, 음, 선택이 잘 안되네. 이렇게 세 개 선택한 다음에, 그쵸? 마우스 오른쪽 역시 그룹. 자, 요거의 그룹의 이름은 문제를 보시면 기타 광역시. 자, 이렇게 나오죠. 이제 나머지 부분인데요. 고양과, 어, 부천, 성남, 수원, 안산, 안양, 오산. 마우스 오른쪽 또 그룹 해주시면 돼요. 자, 그룹 삼 번의 이름은 기타 지역. 엔터 쳐주시면 되죠. 그러면 기타 지역과 기타 광역시 부산 순으로 각각 그룹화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십오를 앞으로 이동할 건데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어, 이동해서 처음으로 이동 눌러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이 화살표를 이렇게 끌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팔십오, 백이, 백삼십오, 어, 백삼십오 초과로 각각 맞춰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합계 현재 예치금을 평균으로 바꿔줄 건데요. 마우스 오른쪽, 어, 피벗, 아, 가필드 설정 들어가서 평균. 표시 형식은 문제에서 제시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숫자 범주. 숫자 범주를 이용해서 그림과 같이 하래요. 그냥 소수자릿수 영으로 냅두고 확인 한번 눌러줄게요. 또 확인 누르면 이와 같이 바뀌게 되겠죠. 음, 나머지 지시사항은, 어, 다 해결한 것 같고요. 그림을 보시면서 역시 틀린 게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자, 틀린 게 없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분석작업 일 번 마무리 짓게요. 자, 그 다음에 분석작업 이 번 한번 볼게요. 지금 뭐 데이터 표 문제 같은데 일 번, 어, 보시면 분석작업 이 번의 첫 번째 할부 원급과 연이율 상환 기간을 이용하여 월 납입액을 계산한 것이다. 데이터 표 기능을 이용하여 상환 기간에 따른 월 납입액을 여기다 계산하라 라고 되어 있죠. 여기 삼부터 여기 십오 영역에다 계산해라. 그쵸? 십육에다가. 이럴 때 여기다가 이제 수식을 복사하면 돼요. 눈한 다음에 월 납입액의 수식을 이와 같이 복사하죠. 수식을 복사할 때 컨트롤 C, 컨트롤 V로 하면은, 어, 이 셀 위치가 틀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는한 다음에 그냥 수식을 찍어서 복사를 해주는 방식으로 사용해 주세요. 지금 뭐 여기서 이제 범위를 지정한 다음에 데이터에서 가상분석에서 데이터표 들어가시고요. 보통은 이제 데이터표 여기 행이 있는데 지금 행이 없는 상태고요. 열만 있는 상태예요. 열이 상환기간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행은 없고 열에다가 상환기간 여기를 찍어주시면 돼요. 상환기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데이터표가 끝나고요. 이어서 비 칠 셀, 비 칠 셀 여기다가는 유효성 검사를 이용해서 이십사부터 이십육의 영, 어, 요것만 이제 입력되도록 하라라는 소리인데요. 그럼 데이터 여기 찍고 데이터 유효성 검사 목록 원본은 여기 이십사부터 이십육까지 드래그 해주세요. 그 다음에 설명 메시지에다가는 상환 기간 입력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설명 메시지에다가는 육부터 칠십팔 개월 개월 상환 기간 음, 입력 이렇게 해주면 되게, 아, 선택이네요. 상환 기간 선택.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오류 메시지, 오류 메시지에 이제 경고, 아, 정보로 바꿔주시고요. 제목에다가는 상환 기간 확인, 오류 메시지는 입력된 기간이 맞는지 확인 바랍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이와 같이, 그쵸? 육 개월부터 뭐 십이 개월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죠. 그쵸? 그럼 만약에 여기다 육 개월이 아닌 뭐 내가 일 개월 이렇게 입력하면 오류 메시지가 나오겠죠? 그래서 어, 그림을 보시면서, 어, 잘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만약에 틀렸다면 여기 비 칠 세 선택해서 유효성 검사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서 다시 수정이 가능하세요. 혹시나 지울 때는 모두 지우기 하면 지워지고요. 그래서 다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어, 틀린 게 있는지 수정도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분석 작업 이 번 마치도록 할게요. 자, 기타 작업 일 번의 차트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 이천이십 년 개화 시기를 그림같이 추가, 진달래, 어, 진달래 개화 시기를 이천이십 년 개화 시기를 추가할 거예요. 그러면 디자인에서 데이터 선택 들어가서, 어, 개나리 벚꽃 외에 하나 추가할 건데 계열의 이름은 진달래로 할게요. 계열의 값은 지우시고요. 이천이십 년 계열 드래그 할게요. 자, 확인 눌러주시면 또 여기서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진달래 계열이 하나 추가됐고요. 그 다음에 진달래 계열, 어, 이거죠. 진달래 계열의 영역을, 어, 계열을 영역 차트로 변경하래요. 음, 진달래가 아니라 개나리군요. 그래서 개나리 선택해서, 개나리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차트 종류 변경. 그쵸? 자, 여기 보면 다시 문제를 보시면 개나리예요. 개나리를 영역형으로. 그쵸? 영역형 선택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확인. 자, 이렇게 영역형으로 변경된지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 선택된 상태에서 서식에 들어가 보시면 도형 스타일이 있는데요. 자, 문제를 보시면 자주의 강조사, 미세효과 자주의 강조사로 바꾸래요. 그쵸? 미세효과 자주 강조사면 얘죠. 얘를 선택해 주시면 이와 같이 바뀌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시면, 아, 삼 번 보시면 데이, 데이터 레이블 설정할 건데 벚꽃 계열. 벚꽃 계열이면 얘죠. 이거에, 아이고, 이거죠. 여기에 전주 항목에 해당하는, 음, 여기 선택이 잘 안 되네요. 어. 자, 이렇게 전주 계열만 선택해 준 상태에서 얘만 지금 데이터 레이블, 그래서 디자인에서 차트 추가해서 데이터 레이블 누르시고요. 어. 위쪽, 그렇죠? 그림을 보고 판단하니까 위쪽에다가 이렇게 삼월 삼십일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벚꽃 계열의 선을 완만한 선. 자, 벚꽃 계열이면 다시 얘죠. 어, 다시 얘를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계열 서식.
자, 여기 맨 밑에 쭉 내리시면 여기서 보시면, 어, 채우기 선을 쭉 밑에 내리시면 완만한 선이 있어요. 그 완만한 선에 체크해 주시면 이렇게 완만한 선으로 변경이 되고요. 다시 위로 올라가서 표식에 보시면 표식 옵션이 있습니다. 이 표식 옵션은 형식을 동그라미 원으로 바꾸래요. 이게 원인가요? 자, 이렇게 보시면 원으로 바뀌었죠. 예. 그래서 표식에서 표식 옵션, 어, 원이 조금 뭐 거친데 이게 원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사 번 맞춰주시면 되고요. 다시 오 번 마지막 문제 보면 기본 세로 주눈금선. 자, 기본 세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주눈금선 추가해주면 주눈금선이 추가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가로축, 가로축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축서식 들어가시면 축 위치를 눈금으로 체크해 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뭐 다들 끝난 것 같은데요. 역시 차트 그림을 보면서 틀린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매크로 작업 볼게요. 기타 작업 이 시트로 이동해 주셔서 개발 도구에 매크로 기록 클릭해 주세요. 매크로 이름은 서식 지정, 서식 지정으로 입력해 주시고요. 확인. 그 다음에 지 오부터 지 십오 이 영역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새 서식 들어가세요. 사용자 지정에다가 여기다 형식을 써주시면 되는데, 어. 자, 이십 이상이면 뭐예요? 파랑 인데 특수문자가 들어가네요. 어, 위에 화살표, 그쵸? 됐나요? 이렇게 해서 영에 점자도 들어가래요. 점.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음, 점을 붙이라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이십 미만이면 색은 빨강으로 할 거고요. 어, 쌍따옴표 미음 한자키 아래 화살표 특수문자 영 쌍따옴표 점으로 해라. 자, 이렇게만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일단, 어, 다 됐습니다. 요 두 개는, 요 위치는 두 개 다 바꿔도 돼요. 어, 빨강이 먼저 와도 되고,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요와 같이 바뀌죠. 자, 범위 해제하고 기록 중지 누르신 다음에 씨 원부터 씨 원부터 씨 투 여기다가 단추 삽입에 단추 하나 삽입할 거예요. 그쵸? 아이고, 잘못했네요. 삽입에 양식 컨트롤에 유단추죠. 자, 서식 지정 확인해 주시고 이름은 서식 지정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죠. 자, 두 번째는 매크로 기록 누르셔서 서식 삭제.
확인해 주시고요. 지 오부터 지 십육 이 부분을 일반으로 홈에 들어가서 표시 형식의 일반으로 바꿔주세요. 범위 해제하고 개발 도구에서 기록 중지. 자, 이 원부터 이 투 여기에다가 삽입에 단추를 삽입해주면 되겠죠. 서식 삭제. 단추의 이름은 서식 삭제로 해주시면 돼요. 서식 지정과 서식 삭제 이렇게 해주시면 매크로가 끝났죠. 매크로 문제는 어렵지 않죠. 어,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꺼버릴 걸 그랬나요? 네. 자, 마지막 그 프로시저 작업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기본 작업, 아, 기타 작업 삼 번으로 가셔서, 어, 도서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희망 도서 등록 폼이 나타나도록 이라고 되어 있죠. 디자인 모드 클릭해서, 어, 도서 등록 더블 클릭. 자, 여기다가 이제 폼 이름은 문제를 보시면 희망 도서 등록이라고 되어 있어요. 점, 어, 쇼라고 해주면 되죠. 닫고 디자인 모드 끄시고 한번 확인해 주시면 희망도서 등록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다시 이어서 디자인 모드 클릭해 주시고요. 도서 등록 클릭. 자, 희망도서 등록 폼 더블 클릭. 요 폼 initialize 해야 되겠죠? 폼 외곽 더블 클릭. 자, 클릭을 눌러서 initialize. 요건 항상 나오는 부분이니까, 그쵸? 음. 자, 여기다가 이제 써주면 되는데, 자, 문제를 보면 씨엠비 분야라고 되어 있네요. 씨엠비 분야는 저점 로우 소스는 위치를 보니까 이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 제이 오부터 제이 십까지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이 오부터 어디까지다? 제이 십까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문제를 보시면 구분을 표시하는 옵션 단추 중 국내서, 오피티 국내서가 기본적으로 선택되도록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피티, 기, 아, 국내서인가요? 국내서가 기본적으로 선택된다는 건 뭐예요? true란 소리예요. T R U E 이렇게 해주면 돼요. 기본적으로 선택해 주겠다. 꺼볼까요? 디자인 모드 끄시고 누르신 다음에 요거 누르면 이렇게 되겠죠. 그쵸?
음. 분야가 이렇게 아까 이 부분이죠. 로우 소스 이 부분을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구분은 뭐가 선택되도록, 국내서가 선택되도록. 만약에 외국서가 선택되도록 하면은 오피티 외국서, 이게 오피티 외국서죠. 어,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다시 디자인 모드 클릭해서 도서 등록 더블 클릭, 다시 폼을 더블 클릭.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문제 끝냈고, 끝냈고요. 이 번 문제 볼게요. 이 번 문제는 등록 단추를 클릭하면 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등록을 더블 클릭. 자, 여기다가 해주면 돼요. 자, 우리 그 입력행, 음, I라고 해도 돼요. 어, 입력행. 자, 입력행은 어, 여기가 비삼부터 시작하고 있죠. 비삼, 시작 위치가 비삼이에요. 자, 비삼 점 뭐예요? 로우. 그쵸? 더하기 다시 비삼 점 U R R R E current region region 점 rows 점 카운트 이렇게 해주면 되죠. 어, 다시 또 설명드리자면 비삼의 위치, 여기가 시작 위치잖아요. 어, 그쵸? 요 시작 위치서부터 요 비삼부터 current, C U R I, current region은 뭐냐면 여기 입력되어 있는 이 부분을 말해요. 그래서 얘와 입력되어 있는 부분을 더하면 입력행의 위치는 여기가 되겠다. 어, 라는 소리예요. 항상 똑같으니까 외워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입력하면 돼요. cells 가로 열고 입력행 컴마 두 번째, 이게 분야라고 되어 있잖아요. 어. 자, 이 부분이 지금 분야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말하는데요. 여기다가 입력되는 거는 씨엠비 어, 분야를 입력하겠다. 그쵸? 그 다음에 구분은 아까 오피티, 오피티인가요? 어, 오피티를 입력받을 건데 선택하는 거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if문, if 만약에 어, 문제에서 제시된 대로 if 만약에 오피티 국내서가 true, true, 음, true이면, 즉 아까 국내서를 선택한다면 이란 소리고요. 그러면 아이고, 이 부분을 복사해서 쓸게요. 예. 어, 반복되는 건 복사해서 써도 돼요. 삼행이죠. 어, 삼행은 국내서를 선택하면 이제 여기다 국내서를 입력받겠다라는 소리죠. else if opt 이번에는 외국서를 입력받겠다. tr 외국서가 선택이 된다면 선택이 된다면 cells 삼행에다가는 외국서라고 입력을 받겠다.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cells 삼행에다가는 이북인가요? 어, 이북을 입력을 받겠다. end if 에서 끝내주면 돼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봤을 때 옵션 값이 있었거든요. 그 옵션 값을 선택을 얘를 선택하면은 국내서, 외국서를 선택하면 외국서, 나머지는 이북 이란 소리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이 부분이 구분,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겠죠. 이제 제목을 입력해야 되겠죠. 일, 이, 삼, 사 번이죠. 그래서 입력행은 사 번인데요. 사 번인데 사 번에다가는 제목을 입력할 거예요. Cells 오 번인데요. 다섯 번째에다가는 어, 값이니까 val 정가, 여섯 번째에다가는 저자, 그렇죠? 일곱 번째에다가는 맞네요. 예, 일곱 번째에다가는 출판사. 어, 여기를 보, 이거 요 위에를 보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어, 출판사. 그 다음에 여덟 번째에다가는 발행연도인데요. 그쵸? txt 발행연도 어, 이렇게 해주면 되죠. end if. 좀 이렇게 해서 길게 입력했는데 제가 맞게 입력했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끄시고요. 디자인 모드 끄시고 도서 등록 한번 해볼게요. 분야는 뭐 인문역사, 국내서, 제목은 어, 컴퓨터 활용이라고 해볼게요. 정가는 십, 백, 천만, 저자는 한정수, 출판사는 성안당 이렇게 했어요. 발행연도는 이공이공에서 등록 눌러볼게요. 뭐가 좀 오류가 났는데 한번 봐볼게요. 어, 여기가 오류났네요. 아, 이 부분이 지금 여기가 오류났는데 커런트 리전이죠. 예. 그쵸? 커런트 리전.
음. 그래서 아까 커런트 점 리전이 아니라 커런트 리전 이 부분이 잘못됐네요. 다시 한번 볼까요? 그래서 도서 등록 분야는 인문역사, 어, 사회과학으로 할까요? 국내서 제목은 컴퓨터 활용 능력. 그렇죠. 정가는 뭐 이만 원, 일십, 백천만. 저자는 한정수, 출판사 성안당, 발행연도 이공이일 해서 등록해 보시면, 어, 이와 같이 등록이 잘 됐네요. 그쵸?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종료인데요. 어, 종료 버튼 만들어야 되겠죠? 어, 끄시고 요거 일단 지울게요. 네. 디자인 모드 선택해서 도서 등록 더블 클릭, 희망도서 폼을 더블 클릭 하면 폼이 나오죠? 요 종료 버튼 요거 더블 클릭. 자, 종료는 쉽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종료 버튼 만들 텐데 문제에서 보시면 뭐 메시지 박스가 있네요. 어, 엠에스지 박스 now 쉼표 쌍따옴표, 아, 여기 쉼표 두 개 쳐야 돼요. 그 다음에 쌍따옴표 폼을, 폼을 종료합니다. 쌍따옴표. 문제를 보면서 이렇게 보면 되죠. 음. 현재 날짜와 시간을 표시하기 때문에, 어, now라고 썼고요. 여기 보시면, 어, Visual Basic 브이비오케이 only 뭐 써도 되는데 이렇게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생략한 거예요. 그 대신 반드시 쌍따옴표 아니 쉼표 하나 더 써주면 되고요. 여기서 엔드 그 다음에 unload me load me 이렇게 해주면 되죠. 어, 요거는 꼭 맞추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인 모드 해제하고 도서등 눌러서 종료 눌렀을 때 이렇게 날짜와 시간이 나오고요. 확인. 폼을 종료합니다. 다 제대로 나왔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더블 클릭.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등록 같은 건 좀 어렵더라도 누차 말씀드리지만 요런 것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은 맞춰서 최소한 십오 점 중에 십 점은 맞으셔야 되겠다. 아, 그럼 뭐 무난히 합격할 수 있을 거예요. 십 점 정도 맞으시면. 그래서 기출보고문제 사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 할게요.